오늘은 중1-1 함수의 응용 두 번째 경시유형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기 중1-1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동영상 들으시면 좋겠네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A가 6,0이고 B가 0,4고 O가 0,0이고 직선 Y는 KX 상에 P가 있는데 이 넓이랑 이 넓이가 같을 때 이 K 값이 얼마냐요. 그러면은 요 P점 좌표를 A, KA라고 놓을게요. A, X가 A면 Y가 KA가 되겠죠. KA가 되겠고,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돼요? 여기가 A고 여기가 KA가 되니까 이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되죠? 요 놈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이 4가 되죠. 높이는 A가 되겠죠. 높이는 A가 되겠고, 그래서 2A가 되겠고, 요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되죠? 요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은 6이 되겠죠. 높이는 KA가 되겠죠. 여기가 KA가 높이가 되겠고, 그래서 3KA가 되겠죠. 3KA가 되겠고, 두 개가 같다겠죠. 넓이가 같다 했으니까 2A랑 3KA랑 같겠고, A를 캔슬 시키면 K는 3분의 2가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 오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오각형 O, A, B, C, D가 있는데, 이 직선에 의해서 y는 ax란, 이게 y는 ax인데, y는 ax란 직선에 의해서 이 색칠한 넓이가 전체 오각형의 4분의 1이 된대요. 4분의 1이 될 때 상수 A 값 구하라겠죠. 오각형 넓이부터 구하죠. 요 오각형 이 사각형과 이 삼각형 더하면 되죠. 이 사각형의 넓이는 10 곱하기 10,6이니까 얘가 6이 되죠. 10 곱하기 6이니까 60이 되겠죠. 이 사각형 60이 되겠고, 이 삼각형 얼마죠? 10 곱하기 6에서 10까지니까 이게 4칸이죠. 4칸. 그래서 여기가 4칸이니까 10 곱하기 4 한 다음에 2로 나누니까 20이 되겠죠. 그래서 넓이가 총 80이 되는데, 그거의 4분의 1이라 했으니까 이 넓이가 20이 되겠죠. 20이 되는데 밑변이 10이죠. 그럼 높이가 얼마가 되겠죠? 높이를 네모라면 2분의 1 곱하기 10 곱하기 네모가 20이 되니까 네모는 4가 답이 되겠죠. 이 길이가 4가 되니까 이 2점 좌표가 몇 콤마 몇이죠? 10,4가 되겠죠. 10,4가 되니까 이 y는 ax가 10,4를 지나니까 4는 10a가 답이 되겠고, a는 10분의 4니까 5분의 2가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하루에 4분씩 늦어지는 시계가 있는데 어느 날 정오에, 낮 12시가 정오죠. 시간 맞췄는데 다음날 아침 6시에는 몇 시 몇 분을 가르치겠는가? 그러면 낮 12시부터 다음날 아침 6시간 총 몇 가지죠? 저녁 12시까지 12시간 지나고 그다음에 6시간 더 지났으니까 18시간이 지났죠. 18시간은 며칠이죠? 하루가 24니까 24분의 18일이 지났죠. 4분의 3일이 지났죠. 하루가 덜 지났죠. 하루가 좀 덜 지났는데 1일에 4분 늦어지니까 4분의 3일에는 3분 늦어지겠죠. 3분 늦어지니까 몇 시가 되겠죠? 아침 6시인데 거기서 3분 늦으니까 5시 57분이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자연수 x에 대해서 fx는 x의 각 자리 숫자 합이라고 한다. 예를 들어 f45는 얼마냐면 4 더하기 5 하면은 9가 되죠. 자릿수 합이 이렇게 됐는데 지금 ABC가 두 자릿수인데 FA, FB, FC가 6이 되는 ABC가 있는데 그 ABC를 곱한 것의 값이 몇 개냐고 물어봤죠. 곱한 거의 값이 몇 개냐고 물어봤으니까 그러면은 자릿수 합은 최소한 1은 되겠죠. 1은 되니까 그래서 FA, FB, FC가 있는데 여기가 114일 수도 있고 114 합이 6 돼야 되니까 그 다음에 자리 바꾼 건 똑같죠. 자리 바꿔도 이게 A랑 B랑 C랑 자리 바꿔버리면 이 값이 똑같죠. 그러니까 이 값이 몇 개냐 물어봤으니까 자리 바꾼 건 계산할 필요 없고 1, 2, 3 하면 되겠고 2, 2, 2 하면 되겠죠. 이 세 가지 경우만 하면 되겠죠. 그러면 FA가 1 되려면 두 자릿수 자릿수 합이 1 돼야 되니까 ABC는 얼마 얼마 가는 거죠. ABC는 요 경우에는 이게 첫 번째 경우라면 첫 번째 경우는 뭐 뭐 가는 거죠? 1 되려면 10밖에 안 되죠. B도 10밖에 안 되고 C는 자릿수 합이 4니까 13도 답이고 22도 답이고 31도 답이고 40도 답이니까 총 4가지가 있겠죠. 1번은 4가지가 있겠고 2번은 몇 가지가 있죠. 2번은 1, 2, 3이니까 A는 10이고 20 되는 거는 몇 가지가 있죠. 20 되는 건 자릿수 합이 2 되는 건 11이랑 22가지가 있죠. 3 되는 건 몇 가지 있죠? 12, 21, 3, 세 가지가 있으니까 총 2 곱하기 3에서 6가지가 되죠. 그러니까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다섯 가지, 여섯 가지고 그 곱이 다 다르기 때문에 여기서 6가지가 나오겠고, 그래서 ABC 세 번째 경우 해볼까요? 세 번째 경우를 하는데 2가 되는 경우는 몇 가지가 있죠? 2가 되는 것은 11 있고 22가지가 있고, 얘도 11 있고 20 있고 11 있고 20 있는데, 근데 뭐 11, 20, 11이나 11, 11, 20이나 뭐 11, 11, 20이나 11, 11, 20이나 11, 11, 20이나 다 똑같죠. 곱은 똑같죠. 곱은 똑같으니까 총 가지수는 8가지가 있는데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니까 8가지가 있는데 곱은 몇 가지가 있어요? 곱은 11, 11, 11 있고 11이 2개 있고 20이 1개 있는 경우랑 11 1개가 있고 22개 있는 경우랑 20만 3개 있는 경우 3가지가 있겠죠. 곱이 3가지가 4가지가 있죠. 4가지가 있으니까 그래서 곱은 총 4가지가 나와요. 그래서 여기서 4가지, 6가지, 4가지 해서 총 14가지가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그림에서 직사각형 ABC 둘레를 이 점 P, A, B가 이렇게 막 움직일 때 마이너스 A 더하기 B의 최대가 될 때 요값을 구하라 했죠. 이 최대가 되려면 A는 최소가 돼야겠죠. 그래서 X좌표가 최소인 건 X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움직이는데 X좌표가 최소인 건 여기고 X가 여기일 때고 B는 최대가 되는 건 Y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데 여기죠. 그래서 처음 A를 말하죠. A가 지금 마이너스 1,3이 되겠죠. 마이너스 1,3이 되니까 이 마이너스 1,3에서 A가 최대가 되겠고 그때 요 값은 얼마죠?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마3 되고 3 되니까 답은 0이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1,1과 3,5를 대각선으로 하는 직사각형 ABCD가 있는데 AX가 이 넓이를 2등분한대요. 상수 A값 구하라 했죠. 자, 이거 반드시 알아야 될 게 직사각형이 됐든 정사각형이 됐든 이 가운데 점이 있죠. 이 중심을 지나는 직선은 이 넓이를 2등분 치겠죠. 어떻게 지나든 간에 중심을 지나야지 2등분 치겠죠. 여기도 중심을 지나야지 2등분이 되겠죠. 그래서 이 중심의 좌표를 구해야 돼요. 마이너스 1과 3의 중점 얼마죠? 참고로 수직선에서 A고 B고 중점 좌표는 두 개 더해서 2로 나누면 돼요. 두 개 더해서 2로 나누면 되고, 그래서 마이너스 1과 3의 중점은 두 개 더하면 2가 되고 2로 나누니까 얘가 1이 되겠죠. 1이 되겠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과 5의 중점은 두 개 더하면 4가 되고 2로 나누니까 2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2가 되겠고 여기가 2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중심이 돼. 1,2가 중심이 되겠죠. 여기는 3칸이고 여기도 3칸이고 여기도 2칸이고 2칸이니까 딱 중심이 되겠죠. 중심 1,2를 지나야 되니까 1,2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죠. 그래서 2는 1a가 되니까 a는 2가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A, B, C, D 4명의 학생이 달리기 시합했을 때 그래프인데 X초고 Y 미터가 되겠죠. 관계식 중 옳은 것을 고르래요. 120초 동안 600m 달린 학생 A다. 120초고 600m면 저 여기죠. 여기 2점인데 2점을 통과한 애가 C가 되죠. A가 아니라 누구요? C가 되죠. 그래서 얘는 틀렸고, 그 다음에 400m를 80초 동안 달린 학생은 C다. 400m 80초. 이거 80초고 400m가 이거죠. 여기 달리는 여기죠. 여기 누구죠? 여전히 C죠. 여전히 C가 되니까 니은은 맞았고, 그 다음에 B가 달린 시간과 B가 달린 거리 사이의 관계식 Y는 4분의 25x다. 자, B는 B의 관계식 구하래죠. B는 여기서 쭉쭉 정수 콤마, 이게 딱 격자점에 걸린 애가 여기를 지나죠. B가 160, 1000 지나죠. 원점 지나니까 Y는 AX라고 놓는데 160, 지금 160, 1000을 지나죠. 160, 1000을 지나니까 1000은 160a가 되겠고 양변 10으로 나누고 그 다음에 4로 한 번 더 나누면 어떻게 돼? 25가 되고 4a가 되겠죠. 그래서 a는 4분의 25죠. 그래서 y는 4분의 25x가 되겠죠. Y는 4분의 25x라 했으니까 이것도 맞았죠. 속력이 가장 빠른 학생은 D다. 속력이 가장 빠른 애는 A죠. 기울기가 클수록 빠른 거죠. 그러니까 같은 시간에 예를 들어 160초를 기준으로 할까요? 제일 거리 많이 간 애가 A잖아요. 그래서 A가 제일 빠른 애고 D는 제일 느린 애가 되겠죠. 그래서 이건 틀렸고, 그 다음에 120초 동안 달렸을 때 거리차가 120m인 학생의 C와 D다. 그러니까 120초 달렸을 때 C와 D가 달린 거리를 구한다면 그게 120m인가 보면 되겠죠. 120초 동안 120초 여기잖아. C와 D가 달린 거리 구하면 되죠. C는 몇 미터 달렸어요? C는 600m 달렸죠. 600m 달렸고 D는 이게 이제 몇 미터인지 잘 모르겠잖아요. 그래서 D의 관계식을 구해야겠죠. 200m 대 200초 대 800m 갔잖아요. 200초에 800m 갔으니까 120초에 이제 몇 미터 가냐고 물어본 거죠. 몇 미터 가냐고 물어봤으니까 비례식으로 풀어도 되고 아니면은 비례식으로 풀까요? 아니면은 이게 1초에 2m 간 거죠. 200으로 나누면 1초에 2m 갔으니까 120초에는 240m가 되겠죠. 240m가 되니까 두 거리차가 어떻게 되죠? 600m고 1초에 40, 아, 죄송합니다. 1초에 4m 갔죠. 1초에 4m 갔으니까 120초에 480m 갔죠. 480m 갔겠고 480m 가니까 600m랑 480m니까 차이가 120m가 되겠죠. 그래서 차이가 120m가 나왔으니까 이것도 맞았겠죠. 그래서 옳은 답은 니은, 디귿, 미음이 다겠죠. 니은, 디귿, 미음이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 오각형이 있는데 처음 A를 지나고 이 오각형의 넓이를 2등분할 때 교점에 X축과 만난 점 좌표를 구하래요. 2등분 하라는데 먼저 2등분을 하긴 하는데 2등분 하지 말고 이게 넓이를 이렇게 이제 반 이렇게 나눠서 해볼게요. 이건 사다리꼴의 넓이죠. 사다리꼴 넓이 윗변이 4칸이고 아랫변 4칸, 3칸에다 4 더하기 3에다가 2분의 1 곱하고 높이가 2칸이죠. 높이가 2칸이니까 넓이가 7이 되겠죠. 7이 되겠고 요 이제 사각형 넓이 구하는데 요거 두 개 나눠서 구할게요. 이렇게 나눠서 구하면은 두 칸의 높이가 2칸이니까 두 칸의 높이가 2칸이니까 이 넓이 2가 되겠고 여기는 4칸의 높이가 3칸이니까 4, 3, 10에다 2로 나누고 6이 되죠. 6이 되겠고 요거 넓이가 8이고 여기 넓이가 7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요렇게 나눴을 때 이게 7이고 여기가 8인데 그럼 여기서 2분의 1만 더 갖고 오면 되죠. 이렇게 갖고 와서 여기다 2분의 1 갖고 오면 이게 딱 2등분하는 직선이 되겠죠. 2분의 1만 갖고 오면 되는데 근데 이거 넓이, 이거 높이가 얼마죠? 이거 높이가 지금 4칸이죠. 4칸이 되니까 넓이가 2분의 1 되려면 이 밑변이 얼마가 되겠어요? 밑변이 2분의 1칸이면 되겠죠. 이걸 네모칸이라면 2분의 1 곱하기 네모 곱하기 4가 2분의 1이 되겠죠. 2분의 1이 되겠고 이 네모가 2분의 1이니까 네모는 4분의 1이죠. 그래서 여기서 4분의 1칸 이쪽으로 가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 1이라는 점에서 4분의 1칸만 가면 되죠. 4분의 1칸 가면 되니까 이놈 좌표가 어떻게 되죠? 1에서 4분의 1 빼야 되니까 4분의 3이 되겠죠. 4분의 3, 0이 이놈 좌표가 되겠고, 그래서 A랑 이 점을 연결한 게 넓이를 2등분 치겠죠. 여기 연결한 게 2등분 치겠고, 교점에 요게 M좌표인데 M의 X좌표를 구하랬으니까 X좌표니까 4분의 3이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친구들에게 카이스트 수학 박사가 하는 최고의 강의가 유튜브 수학물들이 있다고 꼭 전해주시고, 앞으로 영상 강의 계속 업로드 되니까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수학물들이랑 동행하면서 날마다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